문제가 길면 여러분들이 부담을 많이 가질 텐데 두 집합 x가 1, 2, 3, 4, y가 5, 자, y는 4, 5, 6, 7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 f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택할 때에서 끊어. 끊고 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 그림이다. 자, x가 1, 2, 3, 4, y가 4, 5, 6, 7. 그리고 넘어가는 게 F. 이 정도는 적어줘야 돼. 자, 그리고 빨간색으로 구분을 먼저 지어볼게요. 자, I는 J가 아니면 FI는 FJ가 아니다. 여기다가 밑줄 치고 밑에다가 뭐라고 적냐면은 1대1이라고 적으세요. 자, 1대1 대응이 될 수도 있고 1대1 함수가 될 수도 있는데 쌤은 이거를 1대1이라고 할게. 1대1 대응이면은 얘네 자, 4개 4개로 같은 거고 1대1 함수이면은 4개 4개가 아닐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가 4개 5개 이럴 때. 자, 이 친구의 함수일 경우의 수를 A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자, 서로 같은데 겹치면 안 된다는 거겠지. 1이 선택지는 몇 개야? 4개. 4가지. 자, 2가 가지는 선택지는 뭐야? 1이 먹었어. 3가지. 자, 3이 가지는 선택지는 뭐야? 2가지. 4가 가지는 선택지는 뭐야? 1가지. 그러니까 뭐예요? 자, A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인 24가 됩니다. 자, B로 들어갈게요. 그림 다시 그려. 얘들아, 함수 그림 많이 그리면 많이 그릴수록 여러분들이 실제 케이스 비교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표현, 그림 그리는 거에 익숙해져야 된다. 자, 그래서 여기서 F라고 하고, 자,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구별을 지어볼게. I가 J보다 작으면, 자, 어떤 친구가 나와 있어? 자, 작거나 같다는 친구가 나와 있어. 쌤이 이거를 뭐라 그랬어요? 자, 4H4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B는 4H4, 즉 7C4, 즉 7C3. 35가 나옵니다. 자, 따라서 A 더하기 B는 24 더하기 35인 네, 59가 나오겠죠. 자, 여기서 자, 같은 것이 포함된 등호를 봤을 때 H를 쓴다고 했어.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4, 5, 6, 7이 총합해서 몇 개를 갖냐는 거야. 4랑 5랑 6이랑 7이 다 합해서 네 가지 선택지를 갖는다 라는 거야. 자, 이거 H 이렇게 보면 H 쓸 수 있지. 자, 실제 예시 대입 들어갈게요. 내가 0, 3, 0, 1이라고 해볼게. 얘는 3개 먹어야 돼. 얘는 1개 먹어야 돼. 부등호에 맞춰서 먹어보자고. 그러면은 이렇게 갈 수밖에 없고 나머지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 뭐야? 0, 3, 0, 1 이런 식으로 지정해 주는 순간에 우리는 자, 이 친구들이 갈 수 있는 길은 어차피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얘네의 개수를 주자. 뭐야? 4H 4로 들어가는 거다.